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간이 다음 달 십 일까지 연장됐습니다. 형사소송법에서 이제 피의자의 구속기간을 법원이 상당하고 타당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십 일 내에서 한 차례 더 연장할 수 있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십 일까지 구속기간이 연장됐습니다.
네네. 음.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이 받는 혐의가 워낙 방대하다. 그래서 이제 재판에 넘기기 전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구속기간을 연장을 했고요. 검찰이 이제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옥중 수사 다시 시도를 하겠지만 지금 이 전 대통령은 계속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어제 김윤옥 여사를 서울 시내 한 호텔에서 참고인 자격으로 비공개 조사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검찰이. 그런데 이제 김 여사가 조사에 응할 수 없다고 알려와서 무산됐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김 여사가 검찰 조사에 응할 계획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검찰도 김 여사 측 변호인과 협의를 해왔는데 이 전 대통령이 수사의 공정성 문제를 삼으면서 조사를 거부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이런 상황에서 나 자신만 조사를 받을 수 없다면서 어, 김윤옥 여사가 결국 마음을 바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김윤옥 여사가 이제 거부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만약에 피의자 신분이라고 한다면 얘기는 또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근데 참 참고인 신분으로 먼저 부르는 게 맞는가?
네.
이것도 사실은 법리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문제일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검찰은 그랬다고 하니까 이후 다시 뭐 추가 어떤 연락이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세월호가 빠지고 구할 수 있는 사람을 못 구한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 지시가 도달하기 전에 모든 상황이 끝났고 현장 대응은 형편없어 소중한 생명이 속절없이 사라졌습니다. 대통령 지시나 대응에 따라 구조될 사람이 구조되고 구조 안 될 사람이 구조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문제의 핵심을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의 정유섭 원내 부대표의 주장 들으셨는데요. 이분이 뭐 정확히 문제의 핵심을 지적하라고 하셨으니까 요구에 따라야 되겠죠. 제 입이 아니라 아, 이분이 자기 목소리로 했던 말 들어보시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민 행복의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 데 정부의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대통령 취임사에서 이렇게 말해놓고는 세월호 참사 때 침실에서 방콕했었던 게 문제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는 오늘도 우직하게 하루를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뉴스 따라 읽지 않고 따져 읽습니다. 시사통과 똑기자의 뉴스 해부.
티비에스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소식 가볼까요?
네, 불과 며칠 전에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이 타결됐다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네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미 에프티에이와 북미 대화를 연계하겠다 이렇게 또 발언을 하면서 그 의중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음흠.
트럼프 대통령이 한 행사에서 연설을 하던 중에 어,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과 관련해서 북한과 협상이 타결된 이후로 미룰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왜 이러는지 아느냐. 이것이 매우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이다. 나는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대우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트럼프의 발언에 이제 의도가 과연 있는 걸까요? 이게 네.
아니, 여기서 공정이라는 단어가 왜 나옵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불리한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흠.
네, 이 트럼프의 발언이 특유의 협상 기법일지 아니면 단지 돌출 발언일지 이제 그 의중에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네.
앞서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그 수입산 철강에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 방침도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과 연계를 하기도 했었죠.
네.
예, 백악관에서는 이를 두고 한미는 원칙적으로 새 에프티에이 협상에 이르렀다면서도 이를 마무리하는 시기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달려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여지를 남겨뒀습니다.
그러니까 안보를 가지고 통상을 압박한다. 이게 트럼프의 기본 어떤 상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참 많이 지적이 됐었는데요. 아주 노골적으로 이걸 뭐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가죠. 자, 다음으로 가죠.
네, 몇 년 전에 이제 개봉했던 영화인데 혹시 그래비티라고 보셨어요?
예, 예, 봤죠. 음.
예, 사실 저는 이 영화 보진 않았는데요.
네.
이 영화가 이제 사고 때문에 우주에 홀로 남겨진 한 박사의 이야기를 그린 에스에프 영화인데, 네.
아, 영상이 뭐, 아유, 네.
그러니까 봐야겠어요. 근데 이 영화에 등장했던 우주정거장이 오늘 뉴스에 계속 오르내리고 있거든요.
음. 네.
중국의 텐궁 일 호입니다.
네.
지구 주변을 돌던 이 중국의 텐궁 일 호가 이제 수명을 다하고 현재 지구로 추락하고 있다.
그러, 예.
이런 소식이 지금 전해집니다.
그렇다면서요. 예, 예.
네, 이게 막 우주 쓰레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이 우주 쓰레기가 우리나라 시각으로 그러니까 사월 일일이나 이일 정도의 대기권에 진입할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텐궁 일 호가 이제 추락할 지역, 그런 추락 가능한 지역이 위도를 기준으로 북위 사십삼 도에서 남위 사십삼 도입니다.
음.
우리나라가 포함되느냐, 우리나라 전역이 여기에 이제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네.
정확한 추락 지점은 추락 한두 시간 전에나 이제 나오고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부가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인공우주물체 추락 충돌 대응 매뉴얼에 따라서 우주위험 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계부처 합동으로 우주위험 대책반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우주위험 위기 경보라는 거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데 좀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네.
한국천문연구원 우주위험감시센터의 최은정 박사 잠시 연결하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박사님. 우주위험 위기 경보라고 하는 게 어떤 거예요?
아, 네. 이 우주 위험에 대해서는 이제 최근에 법적으로도 이제 제정이 되었고요.
예, 예.
어, 주로 인공우주 물체와 자연우주 물체에 대한 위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텐공 일 호의 추락과 같이 인공우주 물체가 지상으로 추락하는 위험과 그리고 지구 궤도에서 돌고 있는 다른 인공위성에 피해를 주는 위험, 이런, 어, 위험에 대해서 위기경보를 발령하도록, 어, 국가적으로 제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음. 예. 그러면 경계 단계가 가장 낮은 단계인가요?
어, 단계는 이제 총 네 단계가 있고요.
예, 예.
관심 단계, 그리고 주의 단계, 경계 단계, 심각 단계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눌 수가 있고요.
오우. 경계 단계도 그럼 높네요.
네.
예.
네, 그 관심 단계는 이제 추락할 위험이 있는 것들이 있는지를 이제 계속 감시를 하는 단계고요.
예. 네.
혹시라도 이제 좀 더, 어, 추락이 임박했을 경우에는 좀 더 주의 깊게 보는 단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주의 단계는 이제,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떨어지는, 어, 인공우주 물체들이 있는데, 그 인공우주 물체들이 이제 지상에, 어, 떨어질 때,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그 추락 궤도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 주의 단계를, 어, 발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
현재는 주의 단계였다가 이제 오늘 오후 네 시 이후로 해서 이 추락하는 우주 물체들이, 어, 이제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는 게 확실시 돼서 조금 더 강화하는, 감시를 강화하는 단계로 경계 단계가, 어, 열, 열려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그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에 떨어질 그 확률이 삼천육백분의 일 이렇게 나오던데요. 그냥 얼핏 이 숫자만 보면 그렇게 뭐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 박사님?
네. 어, 네, 우선은 이제 그 확률은, 어, 이 텐공 일 호의 그 전체적인 그 위성의 궤도가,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북위와 남위 사십삼 도 사이에 걸쳐서, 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 있는, 어, 지역들을 모두 추락 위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네. 예, 예. 예.
거기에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지역의 면적비로 대략 계산이 된 거고요.
예. 음. 네.
이제 실제로 추, 어, 추락할 확률을 계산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제가 에스에프 영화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에스에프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이렇게 추락을 하면 아, 이게 속도나 이런 걸 계산하고 각도를 계산하면 몇 월 며칠 몇 시쯤에 어디에 떨어질지 아, 이렇게 계산이 안 나오나 봐요.
네.
영화는 그렇게 나오던데.
어, 네. 어, 이 인공우주 물체의 추락, 특히 이제 뭐 국제우주정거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우주왕복선 같이 우리가 발사를 하고, 어, 인간이 조정을 해서 지상으로 추락하는 경우에는 그 추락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이제 지상에서 조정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어, 네, 그러니까 위성이 고장이 났다든지 아니면 다 써서 버려진 위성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어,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어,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음. 예. 네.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 위성의 궤도의 특성을 보고 어, 뭐 과학자나 그리고 운영기관들이 어디에 떨어질지를 예측을 해 나가긴 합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 오차 범위가 굉장히 크고요.
음. 네.
네, 여기에는 뭐 그 우주 환경이라든지 태양의 활동 그리고 위성체의 어, 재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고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많아서 예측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하지만 네, 근접할수록 그래도 현재 기술로는 특히 이제 감시 시설이 있는 경우에 어, 레이더라든지 광학 망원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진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정확하게 예측을 하는 편입니다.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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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영화는 영화로만 봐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현실하고 연결을 지어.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건 한두 시간 전이면 근데 정확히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겁니까?
네, 한두 시간 전이면 우리나라가 그 궤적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되어 있지 않은지는 알 수가 있고요.
음. 예, 예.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어, 마음을 놓으셔도 되는데 만에 하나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시간대에 따라서 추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어, 추락한다고 해서 어, 사람이 이제 피해를 입을 확률은 또 다른 어, 얘기라서요.
바로 그 점인데요.
그거는 사실 네,
보통 이제 그 이게 대기권에 진입하면서 이제 그 불에 타가지고 대부분 사라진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텐궁 같은 건 아닐 수도 있는 건가요, 박사님?
네. 네, 이제 우주물체가 작은 경우에는 어, 뭐 크기가 작다든지 하면 대기권에서 대부분 타고요.
네. 네.
어, 이제 크기가 크고, 그 다음에 그 인공위성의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불에 타지 않는, 어, 강하게 이제 제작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잔해가 한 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지상으로 떨어지도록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음흠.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텐궁도 지금 한 팔 점 오 톤 되는, 어, 인공위성이고요.
예. 네.
그래서 떨어지면 아무래도 잔해가 지상으로, 어, 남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 대부분 이제 바다로 떨어지기는 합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만사 불의 튼튼이라고 만에 하나의 가능성을 또 대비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박사님?
네, 우선은, 어, 국가적으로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인공, 어, 우주물체에 대한 또는 우주 위험에 대해서 이제 감시를 잘 하고 있고요.
예, 예.
어, 만에 하나, 어, 우리나라가 떨어지는 지역에 포함이 돼서, 어, 만에 하나 이제 국민들에게 위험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이제 정부 차원에서 그 알람을 알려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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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만약에라도 그런 위험이 발생했을 때, 어, 문자라든지 트위터라든지 각종 여러 장, 어, 그 경로를 통해서 이제 안내가 될 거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만약에 뭐 실내에 있을 경우에는 사실 실내에 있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그렇죠. 예.
이제 바깥에 있을 경우에는 가능하면 이제 건물 안쪽으로 대피하도록 하는 행동 요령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이제 완전히 떨어질 때까지 그럼 박사님도 계속 비상 그 대기하시는 거예요? 비상근무하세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네, 어, 대략 이제 예측 그 분석을, 어, 해 나가고요.
어휴, 고생하시네요. 예. 예.
가능하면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생 좀 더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네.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간이 다음 달 십 일까지 연장됐습니다. 형사소송법에서 이제 피의자의 구속기간을 법원이 상당하고 타당한 이유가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면 십 일 내에서 한 차례 더 연장할 수 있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달 십 일까지 구속기간이 연장됐습니다.
네네. 음.
검찰은 이 전 대통령이 받는 혐의가 워낙 방대하다. 그래서 이제 재판에 넘기기 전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서 구속기간을 연장을 했고요. 검찰이 이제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옥중 수사 다시 시도를 하겠지만 지금 이 전 대통령은 계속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어제 김윤옥 여사를 서울 시내 한 호텔에서 참고인 자격으로 비공개 조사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검찰이. 그런데 이제 김 여사가 조사에 응할 수 없다고 알려와서 무산됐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김 여사가 검찰 조사에 응할 계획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검찰도 김 여사 측 변호인과 협의를 해왔는데 이 전 대통령이 수사의 공정성 문제를 삼으면서 조사를 거부한 상황이었잖아요.
네.
이런 상황에서 나 자신만 조사를 받을 수 없다면서 어, 김윤옥 여사가 결국 마음을 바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하려고 하니까 김윤옥 여사가 이제 거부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만약에 피의자 신분이라고 한다면 얘기는 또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근데 참 참고인 신분으로 먼저 부르는 게 맞는가?
네.
이것도 사실은 법리적으로 따져봐야 되는 문제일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검찰은 그랬다고 하니까 이후 다시 뭐 추가 어떤 연락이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네요.
박근혜 대통령 때문에 세월호가 빠지고 구할 수 있는 사람을 못 구한 것은 아닙니다. 대통령 지시가 도달하기 전에 모든 상황이 끝났고 현장 대응은 형편없어 소중한 생명이 속절없이 사라졌습니다. 대통령 지시나 대응에 따라 구조될 사람이 구조되고 구조 안 될 사람이 구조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히 문제의 핵심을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의 정유섭 원내 부대표의 주장 들으셨는데요. 이분이 뭐 정확히 문제의 핵심을 지적하라고 하셨으니까 요거 에스에프 영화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에스에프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저렇게 추락을 하면 아 이게 속도나 이런 걸 계산하고 각도를 계산하면 몇 월 며칠 몇 시쯤에 어디에 떨어질지 아 이렇게 계산이 안 나오나 봐요. 영화는 그렇게 나오던데.
어, 네, 어, 이 인공우주 물체의 추락, 특히 이제 뭐 국제우주정거장이라든지 그다음에 우주왕복선 같이 우리가 발사를 하고, 어, 인간이 조정을 해서 지상으로 추락하는 경우에는 그 추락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예.
이제 지상에서 조정을 할 수 없는 경우에, 어, 네, 그러니까 위성이 고장이 났다든지 아니면 다 써서 버려진 위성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어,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어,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음, 예. 네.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 위성의 궤도의 특성을 보고 어, 뭐 과학자나 그리고 운영기관들이 어디에 떨어질지를 예측을 해 나가긴 합니다.
예, 예. 음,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 오차 범위가 굉장히 크고요.
음, 네.
네, 여기에는 뭐 그 우주 환경이라든지 태양의 활동 그리고 위성체의 어, 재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이 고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많아서 예측하기는 상-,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하지만 네, 근접할수록 그래도 현재 기술로는 특히 이제 감시 시설이 있는 경우에 어, 레이더라든지 광학 망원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갖춰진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정확하게 예측을 하는 편입니다.
예. 음, 음, 예, 예, 네. 음, 그렇죠. 영화는 영화로만 봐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현실하고 연결을 지어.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거 한두 시간 전이면 근데 정확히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겁니까?
네, 한두 시간 전이면 우리나라가 그 궤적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되어 있지 않은지는 알 수가 있고요.
음. 예, 예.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안전하게, 어, 마음을 놓으셔도 되는데 만에 하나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시간대에 따라서 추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어, 추락한다고 해서, 어, 사람이 이제 피해를 입을 확률은 또 다른
예, 따라야 되겠죠? 제 입이 아니라, 아, 이분이 자기 목소리로 했던 말 들어보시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민 행복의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대한민국 어느 곳에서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안전한 사회를 만드는데 정부의 역량을 집중할 것입니다.
대통령 취임사에서 이렇게 말해놓고는 세월호 참사 때 침실에서 방콕했었던 게 문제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는 오늘도 우직하게 하루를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뉴스 따라 읽지 않고 따져 읽습니다. 시사통과 똑기자의 뉴스 해부.
티비에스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첫 소식 가볼까요?
네, 불과 며칠 전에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이 타결됐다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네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미 에프티에이와 북미 대화를 연계하겠다 이렇게 또 발언을 하면서 그 의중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음흠.
트럼프 대통령이 한 행사에서 연설을 하던 중에 어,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과 관련해서 북한과 협상이 타결된 이후로 미룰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왜 이러는지 아느냐. 이것이 매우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이다. 나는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대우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트럼프의 발언에 이제 의도가 과연 있는 걸까요? 이게 예.
아니, 여기서 공정이라는 단어가 왜 나옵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불리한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네, 이 트럼프의 발언이 특유의 협상 기법일지 아니면 단지 돌출 발언일지 이제 그 의중에 관심이 모아지는데요.
네.
앞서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그 수입산 철강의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 방침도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과 연계를 하기도 했었죠.
네.
예, 백악관에서는 이를 두고 한미는 원칙적으로 새 에프티에이 협상에 이르렀다면서도 이를 마무리하는 시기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달려있다. 이렇게 밝히면서 여지를 남겨뒀습니다.
그러니까 안보를 가지고 통상을 압박한다. 이게 트럼프의 기본 어떤 상술이라고 하는 것들은 참 많이 지적이 됐었는데요. 아주 노골적으로 이걸 뭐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가죠. 자, 다음으로 가죠.
네, 몇 년 전에 이제 개봉했던 영화인데 혹시 그래비티라고 보셨어요?
예, 예, 봤죠. 음.
예, 사실 저는 이 영화 보진 않았는데요.
네.
이 영화가 이제 사고 때문에 우주에 홀로 남겨진 한 박사의 이야기를 그린 에스에프 영화인데, 네.
아, 영상이 뭐, 아유, 네.
그러니까 봐야겠어요. 근데 이 영화에 등장했던 우주정거장이 오늘 뉴스에 계속 오르내리고 있거든요.
음. 네.
중국의 텐궁 일 호입니다.
네.
지구 주변을 돌던 이 중국의 텐궁 일 호가 이제 수명을 다하고 현재 지구로 추락하고 있다.
그러, 예.
이런 소식이 지금 전해집니다.
그렇다면서요. 예, 예.
네, 이게 막 우주 쓰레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이 우주 쓰레기가 우리나라 시각으로 그러니까 사월 일일이나 이일 정도의 대기권에 진입할 거다. 이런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텐궁 일 호가 이제 추락할 지역, 그런 추락 가능한 지역이 위도를 기준으로 북위 사십삼 도에서 남위 사십삼 도입니다.
음.
우리나라가 포함되느냐, 우리나라 전역이 여기에 이제 포함된다고 하는데요.
네.
정확한 추락 지점은 추락 한두 시간 전에나 이제 나오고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부가 오늘 오후 네 시부터 인공우주물체 추락 충돌 대응 매뉴얼에 따라서 우주위험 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계부처 합동으로 우주위험 대책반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우주위험 위기 경보라는 건 솔직히 처음 들어보는데 좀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네.
한국천문연구원 우주위험감시센터의 최은정 박사 잠시 연결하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박사님. 우주위험 위기 경보라고 하는 게 어떤 거예요?
아, 네. 우주 위험에 대해서는 이제 최근에 법적으로도 이제 제정이 되었고요.
예, 예.
어, 주로 인공우주 물체와 자연우주 물체에 대한 위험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이번에 이제 텐궁 일 호의 추락과 같이 인공우주 물체가 지상으로 추락하는 위험과 그리고 지구 궤도에서 돌고 있는 다른 인공위성에 피해를 주는 위험, 이런, 어, 위험에 대해서 위기경보를 발령하도록, 어, 국가적으로 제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음. 예. 그러면 경계 단계가 가장 낮은 단계인가요?
어, 단계는 이제 총 네 단계가 있고요.
예, 예.
관심 단계, 그리고 주의 단계, 경계 단계, 심각 단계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눌 수가 있고요.
오우, 경계 단계도 그럼 높네요.
네.
예.
네, 그 관심 단계는 이제 추락할 위험이 있는 것들이 있는지를 이제 계속 감시를 하는 단계고요.
예. 네.
혹시라도 이제 좀 더, 어, 추락이 임박했을 경우에는 좀 더 주의 깊게 보는 단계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주의 단계는 이제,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떨어지는, 어, 인공우주 물체들이 있는데, 그 인공우주 물체들이 이제 지상에, 어, 떨어질 때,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그 추락 궤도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에 주의 단계를, 어, 발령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
현재는 주의 단계였다가 이제 오늘 오후 네 시 이후로 해서 이 추락하는 우주 물체들이, 어, 이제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는 게 확실시 돼서 조금 더 강화하는, 감시를 강화하는 단계로 경계 단계가, 어, 열, 열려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근데 그 뉴스를 보니까 우리나라에 떨어질 그 확률이 삼천육백분의 일 이렇게 나오던데요. 그냥 얼핏 이 숫자만 보면 그렇게 뭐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 박사님?
네. 아. 어, 네, 우선은 이제 그 확률은, 어, 이 틴공 일 호의 그 전체적인 그 위성의 궤도가, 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북위와 남위 사십삼 도 사이에 걸쳐서, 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 있는, 어, 지역들을 모두 추락 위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네. 예, 예. 예.
거기에 우리나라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지역의 그 면적비로 대략 계산이 된 거고요.
예. 음. 네.
이제 실제로 추, 어, 추락할 확률을 계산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제가